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Select 메뉴에 있는 옵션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좌를 꾸준히 봐오셨던 분이라면 이전에 Select 옵션에서 Subject 메뉴를 활용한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우선 이미지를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래시계로 된 형태를 한번 불러와 봤는데요. 우리 눈에는 이 유리로 된 모래시계 형태가 아주 잘 보이지만 사실 컴퓨터에서는 이러한 경계 부분들이 굉장히 뿌옇게 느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경계가 뚜렷하지 않은 이쪽 부분은 경계가 굉장히 뚜렷한데 아래쪽 부분은 경계가 조금 불분명하거든요. 이때 여러분들이 상단 영문 메뉴에서 Select 메뉴를 선택을 하고 Subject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선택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형태는 이 모래시계를 따라서 선택을 하는 거였지만 이렇게 컴퓨터가 자동으로 선택을 해줄 때는 내 마음과 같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elect에서 Subject 옵션을 활용을 하실 때는 경계가 굉장히 분명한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이번에는 다른 이미지를 하나 불러와 볼게요. 팽이 모양으로 생긴 이미지인데요. 이 이미지도 이렇게 보면 가장자리 영역이 거의 대부분 굉장히 선명하게 배경과 따로 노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Select에서 Subject라는 옵션을 선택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거의 대부분의 영역이 선택이 되긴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때도 여러분들이 돋보기 툴로 확대를 해가지고 보면 이런 오른쪽 부분이나 하단 부분의 영역이 이렇게 깔끔하지 않게 선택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이렇게 살펴보면 거의 대부분의 영역들이 다 선택이 돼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Subject 메뉴를 이용을 해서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올가미 툴로 Shift 키를 눌러서 원하는 영역을 이렇게 조금만 추가를 해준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를 손쉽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 오른쪽 영역이 변한 것이 보이죠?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이미지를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라는 이미지인데요. 어때요? 이 부분은 배경하고 오렌지색의 경계가 아주 뚜렷하죠? 이런 때는 Select에서 Subject 메뉴를 선택을 해주는 것이 아마 선택 영역을 만들기에 가장 손쉬운 방법일 거예요. 이렇게 object가 한 번에 경계 부분이 전부 다 이렇게 선명하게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tool로 오래오래 선택을 하실 필요가 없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이미지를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워왔던 이런 선택 tool들을 활용해 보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선택 tool을 선택을 하고 선택 영역을 만들 것인가에 따라서 가장자리 영역의 정교함이 달라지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모든 tool들을 굉장히 이렇게 수준 높게 숙지를 하셔서 많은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선택 영역을 손쉽게 선택하는 방법이겠죠. 그래도 tool들의 사용 방법을 알고 나면 아, 이때는 이런 tool로 선택을 해야 되겠다, 이때는 이런 tool로 선택을 해야 되겠다라는 여러분들의 변별력이 생기겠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